자, 월말 이벤트 시작입니다. 이번 달을 뜨겁게 달구었던 신제품들을 소개하는 시간이에요. 5개의 신제품들을 준비해봤습니다. 디몽크의 테크5 바로 시작합니다. 출시될 때마다 혁신은 없었다며 까이는데 판매량은 매번 압도적인 스마트폰 애플 아이폰 12 시리즈가 첫 번째 주인공입니다. 이번에도 설명하기 힘들게 또 4가지 모델이나 내놨습니다. 아이폰 12, 아이폰 12 미니, 프로, 프로맥스. 역시 가장 거대하고 강력한 카메라 성능을 지닌 모델은 프로맥스입니다. 모델 간의 차이는 디스플레이 크기, 케이스에 사용된 소재, 카메라 크게 3가지 정도입니다. 10년 전 출시됐던 아이폰4, 11을 섞어놓은 듯한 디자인을 취하고 있고요. M자 탈모는 여전하지만 좀 더 얇고 작고 가벼워졌습니다. 베젤도 얇아졌어요. 방수 기능은 당연히 갖췄고 드디어 5G 대역을 지원합니다. 5나노미터 공정으로 제조된 A14 바이오닉 칩셋이 탑재됐습니다. 이전보다 프로세스 처리 속도는 더 빨라지고 전력 효율은 개선됐어요. AP 성능은 현세대 모든 스마트폰들보다 압도적으로 빠릅니다. 게임할 때 좋아요. 디스플레이는 여전히 올레드고요. 최대 1200니트의 HDR 밝기를 지녔습니다. 주사율은 애석하게도 여전히 60Hz예요. 개인적으로 애플에게 가장 화가 나는 점이 있다면 공식 홈페이지에 정확한 시스템 메모리 용량을 기재해놓지 않는다는 겁니다. 번거롭게 다 찾아봐야 하죠. 아이폰 12 미니 모델은 4GB, 프로 모델들은 6GB입니다. 욕먹을 건 애초에 언급하지 않는다. 이걸 삼성이 많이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늘 애플이 문제인 거예요. 이전보다 눈에 띄게 달라진 점이 있다면 단연 카메라입니다. 일반 모델들은 1200만 화소 초광각, 광각 두 개뿐인데 프로 모델들은 1200만 화소 망원 카메라를 하나 더 탑재했어요. 화소수는 이전과 다름없지만 라이다 센서를 집어넣음으로써 저조도 촬영에서 보다 빠른 AF를 구현해냈습니다. 화소수를 늘리지 않는 대신 더 커진 이미지 센서와 픽셀 크기를 지녔고 최대 조리개 값들도 이전보다 낮아지면서 저조도 촬영에 보다 유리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프로와 프로 맥스 모델 간의 차이점이 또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망원 카메라 경우 프로 모델은 최대 조리개 값이 f2.0인데 프로 맥스 모델은 f2.2예요. 망원 카메라에 한해서는 그냥 프로 모델이 좀 더 좋은 겁니다. 그런데 프로 맥스는 센서 shift 방식의 흔들림 보정 기능이 내장됐다는 차이가 있어요. 제발 이런 짓 좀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결론적으로 아이폰으로 영화를 찍고 싶어하는 소비자라면 가장 크고 무거운 프로 맥스를 선택하는 게 이득입니다. 그리고 이번 아이폰 12부터 충전 케이블은 제공되는데 충전 어댑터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유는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함이라고 하네요. 어차피 기존에 주던 것도 형편없었기 때문에 그리 놀랍진 않지만 애플 아이폰을 처음 구입하는 소비자라면 폰을 구입할 때 어댑터를 별도로 구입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생겼습니다. 멋지네요. 애플 아이폰 12 시리즈 가격은 95만원부터 최대 190만원까지 올라갑니다. 환경을 생각하겠다는 건 알겠는데 라이트닝 케이블을 계속 고집하는 건 알 수가 없네요. 이제 애플에게 혁신을 기대하는 것보다 헌신을 기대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국내 프로젝터 시장에서 편의성과 성능으로 주목받고 있는 제조사는 단연 LG전자입니다. 특히 초단초점 프로젝터 경우에는 압도적이라 볼 수 있죠. 경쟁 상대가 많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영악한 삼성전자가 LG전자의 목을 조르기 위해 조용히 프리미엄 초단초점 프로젝터를 내놨습니다. 더 프리미어. 프리미어 7, 9 두 가지 모델입니다. 프리미어 7은 사양적으로 별 볼일 없고요. 비싸기만 하니까 그냥 좋고 비싼 프리미어 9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얼핏 보면 LG 시네빔 HU85LA 모델과 많이 닮아 있는데 훨씬 둥글둥글하고 마치 미니 에어컨처럼 생겼습니다. 그만큼 제품 크기는 훨씬 작죠. 벽과의 거리 24.7cm만 확보되면 90인치 크기의 화면을 투사할 수 있는 4K 초단 초점 프로젝터입니다. 최대 화면 크기는 130인치지만 큰 화면을 원할수록 벽과의 거리는 최대 40cm 이상이 확보되어야 합니다. 약 5.6cm만 있어도 90인치 크기의 화면을 투사해줬던 LG 시네빔과 비교하면 살짝 후달리는 수치입니다. 그런데 삼성 프리미어는 트리플 레이저 기술을 활용한다는 큰 차이점이 있어요. 광원이 하나 더 있다는 것, 더 넓은 컬러 표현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DCI P3 147% 색 영역을 커버합니다. 최대 밝기는 약 2800 ANSI 루멘, LG 시네빔보다 약 100루멘 더 밝습니다. 명암비는 동일한 200만 대 1, 2만 시간의 광원 수명을 보장하고요. 빔 프로젝터 최초로 HDR10 플러스를 지원합니다. 화면 뒤틀림, 기울임을 자동으로 보정해주는 auto keystone 기능도 지원하고 있고요. 운영체제는 삼성 TV와 똑같습니다. 타이젠. 이건 별로예요. 똑같은 DLP 프로젝터. 그러나 주요 사양만 보면 LG 시네빔보다 확실히 더 좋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더 비싸요. 약 650만원. 레이저 하나 차이가 약 200만원인데 과연 그만한 가치가 있을지 그건 헌신적인 리뷰어들의 도움을 받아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한 건 가정용 초단 초점 프로젝터 중에서는 최상급 사양이라는 거고요. 쨍한 실내 환경에서는 여전히 커튼과 블라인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쩌면 그냥 대형 TV를 구입하는 게 이득일 수도 있어요. 대륙의 DJI가 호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짐벌 일체형 카메라 포켓2를 출시했습니다. 이전에는 오즈모 포켓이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DJI 포켓입니다. 외형은 큰 차이 없지만 진작 이렇게 나왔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성능이 상향됐습니다. 어지간한 TV 리모컨 절반만한 크기, 3축 짐벌, 1.7분의 1인치 6400만 화소 CMOS 센서, 20mm f1.8 카메라가 적용됐습니다. 이전보다 센서 크기는 더 커지고 유효 화소수는 보다 높아졌고 화각은 더 넓어졌어요. 물론 6400만 화소는 사진 촬영에만 해당되며 동영상 촬영은 그보다 낮습니다. 약 1600만 화소예요. 최대 4K 60프레임 영상 녹화는 여전히 지원하고 있고요. 사진 영상 할 것 없이 저조도에서도 이전보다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게 됐다는 점이 이전 모델과 가장 큰 차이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미지 품질만 좋아진 건 아닙니다. 시스템 구동 속도는 더 빨라졌고 8배속 FHD 240프레임 슬로우 촬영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4개의 마이크로 구성된 매트릭스 스테레오 시스템은 서라운드 사운드로 주변음을 그대로 따올 수 있습니다. 무선 마이크를 활용해 원하는 소리만 녹음할 수도 있죠.
배터리 타임과 용량은 이전과 같습니다. 878mAh에 FHD 기준 140분 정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수 기능은 지원하지 않지만 60m 방수 케이스를 별도로 판매하고 있고요. 기본 패키지는 약 45만원, 무선 마이크와 송신기, 마이크로 삼각대, 광각 렌즈 등을 모두 포함한 크리에이터 패키지는 약 63만원입니다. 당장 제가 구입하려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집 밖으로 나갈 일이 없어서 고민하고 있을 뿐이죠. 한때 과장 광고로 인해 다른 LED 마스크들과 함께 욕은 욕대로 얻어먹었지만 여전히 잘 팔리고 있는 미용기기가 있습니다. LG 프라엘입니다. 최근에는 탈모 치료기기까지 내놓으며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를 더 내놓습니다. LG 프라엘 아이케어. 이름처럼 눈가를 집중 케어하는 고글형 디자인의 미용기기입니다. 이번에도 적색 LED를 활용하고요. 미세 전류를 흘려보내 피부 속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활성화시켜 다크서클, 미백, 탄력을 개선해준다고 합니다. 그냥 뒤집어 쓰기만 하는 건 아니고요. 하이드로젤 아이 패치를 부착한 상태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피부 클리닉을 한 번이라도 받아보신 분들이라면 대충 뭔지 알고 계실 거예요. 제품 안쪽에는 수경처럼 아이쉴드 쿠션, 가림막이 적용됨으로써 LED 유입을 최소화했고요. 전면 글래스는 반투명 재질이라 사용 중에도 TV 시청이 가능합니다. 제품 무게는 123g, 사용시간은 9분. 현재 의료기기가 아닌 미용기기는 식약처가 관리하고 있지 않습니다. 국가기술표준원이 관리를 맡았고 프라엘 아이케어는 국가기술표준원 LED 안전기준안을 통과한 제품입니다. 늘 그렇듯 이게 얼마나 큰 효과를 볼 수 있을지 그게 궁금한데 이런 제품은 장시간 사용해보지 않는 이상 일반 소비자들이 알 길이 없습니다. 제품 가격은 약 60만원, 하이드로젤 아이패치는 6장에 65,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삼성 셀리턴도 그렇고 LG 프라엘도 마찬가지로 LG전자가 직접 제조하는 제품들이 아닙니다. 양우라는 기업이 외주 제작을 맡고 있어요. 참고하시라고요. 막상 구매했다가 얼마 쓰지도 못하고 빠르게 교체되는 그런 제품들이 여럿 있습니다. 그 중에서 게이밍 체어는 절대 빼놓을 수 없죠. 일반 사무용 의자들과 비교했을 때 훨씬 큰 부피와 무게감이 특징이고 하나같이 인조가죽으로 처리됐습니다. 여름철에는 사용자 엉덩이와 등을 뜨겁게 달구는데 특화된 그런 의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제조사들이 게이밍 체어를 뽑아내고 있는데요. 여기에 레이저도 합류했습니다. 레이저 이스쿠르. multilayer 합성 가죽으로 마감됐습니다. 벗김은 덜하지만 땀 차는 건 매한가지예요. 레이저 브랜드를 상징하는 형광 녹색과 카본 텍스처 무늬를 집어넣어 멋을 더했습니다. 상하 좌우 조절이 가능한 4D 팔걸이, 뱀가죽 무늬로 멋을 더한 시트와 26단계 조절 가능한 요추 지지대는 그야말로 레이저스럽습니다. 강철로 만들어진 베이스는 최대 136kg의 무게를 지탱할 수 있고요. 170에서 190cm의 신체를 지닌 게이머들에게 적합하다고 합니다. 조절 가능한 각도는 최대 139도로 밤새 게임을 즐기다가 잠깐 숙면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딱히 특별한 건 없지만 레이저라는 게 특별한 거 아닐까요? 가격은 499달러, 한화로 약 56만원입니다. 레이저라면 사죽을 못 쓰는 마니아들은 분명 탐낼만한 게이밍 체어입니다.
제가 준비한 5개 신제품 소개는 모두 끝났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제품에 호감이 가시나요? 되도록이면 그게 DJI 포켓2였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살 거니까요. 이상 디몽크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애플을 사랑하는 마니아는 아닙니다. 그냥 제 기준에 충족하는, 부합하는 제품을 쓰는 것뿐이죠. 아이폰 경우에는 특히 디스플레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만족감이 높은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사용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갈수록 편안함보다는 불편함이 앞선다는 느낌이 없지 않은데 이 부분은 참 유감이에요. 조잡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다른 건 됐고 제발 라이트닝만 좀 빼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해를 할 수가 없어. 라이트닝 팔아먹으려고 그러는 거잖아. 시대가 어느 때인데.